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4년 9월 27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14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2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여호앗단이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 부친 요아스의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산당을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 손에 굳게 서매 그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염곡에서 에돔 사람 1만을 죽이고 또 셀라를 쳐서 취하여 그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 사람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궁에나 거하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은과 모든 기명을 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 권력과 또 유다왕 아마샤가 서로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작은 순종, 큰 은혜. 아마샤가 모세 율법을 준행할 때 그의 손에서 유다가 굳건해지고 에돔을 이겼으나 북이스라엘과 섣부른 전쟁을 시도했을 때 성벽이 헐리고 성전과 왕궁 곳간을 탈취당합니다. 1에서 7절. 작은 순종도 칭찬하시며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유다왕 아마샤는 중앙성전 제사와 대치되는 산당을 방치함으로 다윗만큼의 순종을 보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부왕을 살해한 자들의 일가를 몰살시킬 수도 있었지만 신명기 24장 16절 아버지 때문에 자식을 죽이거나 자식 때문에 아버지를 죽이지 말라는 율법을 지켜 자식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충분하지 못했어도 충실하게 행한 아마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의 손으로 유다를 굳건히 세우시고 에돔 전쟁에서 욕두엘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작은 순종에도 큰 은혜로 갚아주십니다. 12에서 16절. 은혜를 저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진 죄를 벌하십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유다는 대패합니다. 예루살렘 성벽 일부가 헐리고 성전과 왕궁 보물을 약탈당했으며 왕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예루살렘이 이처럼 굴욕을 당한 까닭은 아마샤의 죄 때문입니다. 역대하 25장에 보면 그는 에돔을 점령하고 나서 에돔의 우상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그것들을 예배했으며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어 지적하고 경고하셔도 듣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가 교만하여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는 것을 내버려 두셨고 이스라엘을 통해 예루살렘을 심판하셨습니다. 이것은 훗날 바벨론에 의한 예루살렘 파괴를 예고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끝까지 말씀에 귀를 닫고 우상을 숭배하면 전면적인 심판을 당하리라는 경고입니다. 7에서 11절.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여호람 때 잃어버린 에돔 지역을 어느 정도 만회합니다. 선왕 여호람 때 남겨진 숙제를 해결한 셈입니다. 으쓱해진 아마샤는 이스라엘에게 도전장을 내밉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가시나무 우화를 들려주며 아마샤를 제지하지만 아마샤는 멈추지 않습니다. 둘 사이의 대결 국면은 결국 전쟁으로 치닫습니다. 아마샤의 도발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것이 아니라 에돔을 이긴 데서 생긴 교만에서 비롯된 만용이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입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작은 것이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크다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본문은 두 가지 전쟁을 비교한다. 다윗만큼은 아니었지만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부분이 있을 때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겼지만 그 승리를 하나님을 더 바라보는 힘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 힘을 과시하는 데 사용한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는 참패한다. 처음 마음을 지켜 늘 한결같이 겸손히 하나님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인생이다. 주님, 나와 공동체에 허락하신 것들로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교만이 화를 불러오지 않도록 그 자리에 자족하며 그 안에서 누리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간구드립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지키기 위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바라보는 것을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